몽땅 쓸어버리자.
출동 준비 완료.
일병! 몽땅 쓸어버리자.
사령관 동무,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사령관 동무, 이것은 영광스러운 정복전쟁의 첫째 관문입니다. 이곳에서의 승리는 아주 중요합니다. 명심하십시오. 우리는 펜타곤을 파괴해야 합니다. 전투지휘 개시.
보병 보고합니다. 이동합니다.
새로운 목표가 하달되었습니다.
이동합니다. 보병 보고합니다. 네, 이동합니다. 명 받았습니다. 공격! 조국을 위해. 정말입니까? 어머니 러시아를 위해. 공격! 어머니 러시아를 위해. 조국을 위해. 네, 네, 이동합니다. 연방을 위해. 명 받았습니다. 어머니 러시아를 위해.
경고, 적 보병대대 탐지.
정말입니까? 네, 명 받았습니다. 공격! 공격!
사령관 동무, 연합군 GI는 건물을 점령한 후 기관총을 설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동합니다. 위해. 연방을 위해. 연방을 위해.
유닛 손실.
명 받았습니다.
구조물 점령.
네, 네. 연방을 위해 명 받았습니다. 명 받았습니다. 연방을 위해. 조국을 위해. 연방을 위해. 연방을 위해. 보병 보고합니다. 명 받았습니다.
구조물 점령. 구조물 포기.
명령 대기 중입니다. 연방을 위해. 네, 네. 연방을 위해. 명 받았습니다. 네, 네. 이동합니다. 네. 이동합니다. 명 받았습니다. 엄마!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유닛 손실.
받았습니다.
구조물 포기.
동무, 동무. 보호합니다. 이동합니다. 네. 연방을 위해. 네, 네. 명 받았습니다. 명령 대기 중. 이동합니다.
유닛 손실.
이동합니다. 이동합니다. 위해. 명령 대기 중.
요 다리 하나 때문에 정복을 연기할 수는 없습니다. 사령관 동무, 엔지니어를 시켜 다리의 통제선에 들어가게 하십시오.
연방을 위해. 받았습니다. 연방을 위해. 연방을 위해. 이동합니다. 러시아를 위해. 어머니 러시아를 위해. 명 받았습니다. 네. 명 받았습니다.
전투지휘 종결.
Yes, sir.
새로운 건설 옵션.
유닛 준비 완료. 진격. 네, 이동합니다. 이동합니다. 위치 확보. Yes, sir. 위치. 네, 이동합니다. 위치 확보. 위치 확보. 전진. 전진 개시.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발사구역 확인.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패배했습니다.